욥기 6장 1절부터 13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욥기 6장 1절부터 13절, 1절부터 교독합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탐욕의 저울이 모두 넘치리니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정인자의 화살이 내게 박히니 나의 도둑을 맞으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으로 치는도다.
들나귀가 풀이 있으면 어찌 울겠으며 소가 풀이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닭의 알 혼자가 더 맛이 있겠느냐.
내 마음이 이런 것을 만지기도 싫어하나니 꺼리는 음식물같이 여김이니라.
나의 간구를 누가 들어줄 것이며 나의 소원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리라.
이는 곧 나를 멸하시기를 기뻐하사 하나님이 그의 손을 들어 나를 끊어버리실 것이라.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기억하지 아니했음이라.
내가 무슨 기력이 있기에 기다리겠느냐? 내 마지막이 어떠하겠기에 그저 참겠느냐?
나의 기력이 어찌 돌이키겠느냐. 나의 살은 어찌 녹지 않겠느냐.
나의 도움이 내 속에 없지 아니하냐? 나의 능력이 내게서 쫓겨나지 아니하였느냐? 여기까지 받들어 읽겠습니다. 엘리바스의 말에 대해서 욥이 대답한 첫 번째 답변의 내용입니다. 이 욥이 자기의 말이 경솔하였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어떤 말이었냐면 생일을 저주했던 말. 계속해서 뭐 그날이 없었더라면, 어머니가 나를 낳고 남자를 낳았다는 그런 기쁜 날이 그날이 없었더라면 여러 가지로 쭉 얘기했지만 결국 내용이 하나죠. 내가 이 세상에서 아예 안 태어났었으면 더 좋았겠다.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이 말을 듣고 친구들이 제일 먼저 한 게, 우리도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제 남 얘기는 쉽고 남의 어려운 상황은 쉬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욥의 이런 생일을 저주하는 이야기를 듣고 엘리바스를 비롯해서 친구 세 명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 욥의 그 말, 너무 고통스러워서 그 연약함 가운데서 나온 그 말만을 이제 본 거예요. 우리가 이러기가 쉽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제일 먼저 알아야 될 게 뭐냐면요, 어떤 사람들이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불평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야, 어떻게 저렇게 믿음 없는 말을 하냐, 이런 마음부터 가져야 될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생각을 먼저 더 해야 되냐면, 그 사람이 그 고통 가운데서 그런 욥이 신앙의 말은 아니잖아요. 자기 생을 저주하는 게. 그런데 그렇게 고통스러운 말을 내뱉는 그 사람의 상황과 그 상황 속에서 고통스러워하는 그 사람의 마음에 대해서 함께 공감하고 동정하고 또 함께 그 마음을 아파할 줄 아는 걸 체휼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쉽지 않아요. 정말 중보기도를 하시는 분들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느냐? 체휼할 줄 아는 마음을 가져야 진짜 중보기도를 할 수 있어요. 체휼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그 사람의 고통을 같은 처지에서 함께 아파할 줄 아는 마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내가 내 자식 때문에 정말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겪어본 사람이라야 다른 사람이 자식들을 위해서 고통을 겪을 때 체휼할 수가 있어요. 체휼할 수 있어야 그 자식을 인하여 고통을 겪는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면서 진짜 중보기도를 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요, 내 자식이 잘 나갔어요. 잘 됐어요. 뭐 하는 것마다 성공해서 남들한테서 자식을 통해서 영광만 받아봤어요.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자식을 인하여 고통을 겪을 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저 다 하나님께 불순종해가지고 저렇게 자식들 때문에 어려움 겪는다, 이렇게 판단부터 하게 됩니다. 이런 사람은 다른 사람이 고통을 겪을 때 체휼하면서 기도할 수가 없어요. 기도를 해도 어떤 기도를 하는 거예요? 판단해서 나오는 기도밖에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유, 저 가정에 하나님 앞에 불순종해서 자식으로 인하여 지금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게 체휼하면서 기도를 못하니까 중보기도하는 것 같은데 어떤 중보기도? 이게 중보기도가 아니라 뭘 하는 거냐면요, 판단하는 기도를 하게 돼요. 저 가정에 하나님 저렇게 하나님께 불순종해가지고 자식으로 인하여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 고통을 하나님 깨닫게 하셔서 그 고통에서 하나님 깨닫는 마음 주셔서 회개하게 하시고, 이게 어떻게 보면 회개를 돕는 것 같은데 사실은 중보기도의 시작은 어디서부터 시작하느냐? 그 사람의 고통에 공감하고 함께 아파하고 함께 마음으로 염려하면서 그 마음의 고통을 내가 알면서 그 사람을 위해서 진정으로 중보기도가 시작되는 거거든요. 이 욥의 친구들은 욥의 말만을 지금 트집 잡고 있는 거예요. 판단하고 심판하고. 이 욥이 어떤 어려움을 겪습니까? 전재산 다 잃었잖아요. 이 사람들은요, 욥이 겪었던 고난의 3분의 1만 겪었어도 이 사람들 믿으면 이런 하나님 믿을 필요 없어, 아마 이랬을 거예요. 엘리바스, 소발, 이런 분들 친구들이요, 욥의 고난의 일부만 당했어도 자기들은 이런 하나님 믿을 필요 없어 이랬을 사람들이에요. 욥처럼 이런 극심한 고난을 동시에 겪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욥의 친구들이 먼저 해야 될 게 뭐였냐면요, 욥의 마음을 공감하면서 그 영혼을 위해서 중보하는 마음이 필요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뭐가 필요했을까요? 이 욥의 마음을 이해해주고 그 아픈 마음을 이해해주고 그리고 중보하는 마음 가운데서 다시 힘을 냅시다 하면서 기도를 격려해 줘야 되는 거예요. 기도해야 되지. 지금 욥이 어떤 고백을 하냐면 저는 하나님께 기도할 힘도 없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면서 같은 마음으로 공감하고 이래야 기도할 힘을 얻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판단하는 심령으로 중보한답시고 하는 사람, 그럴 때도 기도해야지. 이게 맞는 말 같은데요, 도움이 하나도 안 돼요. 그러니까 기도해야지. 자기들은 사실은 똑같은 상황, 조그만 어려움이 와도 기도 안 했을 사람들이, 이분들 저는 보면 그렇게 기도 많이 하신 분들이 아니에요. 근데 그러니까 더 기도해야지 하면서 옳은 말은 해요. 옳은 말은 하는데 문제가 뭐냐면 중보하는 마음은 전혀 안 갖고 있는 것이다. 저는 이제 목사로서도, 저는 여러분들이 담임 목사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이런 마음을 갖고 중보하셔야 된다. 목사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아, 목사님이 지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시겠구나, 이런 마음을 공감하고 동감하면서 여러분이 같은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면요, 그게 목사를 위한 진정한 중보 기도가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런 공감하고 체휼하는 마음이 없이, 아, 그냥 목사에게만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할 때도, 아, 저 사람 저거 하나님 좀 그거 변화시켜 달라고. 여러분 남편을 위해서 아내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요, 하나님 제발 우리 남편 좀 바꿔달라고, 이런 기도 응답 안 돼요. 그렇게 기도하지 마세요. 응답이 안 돼요. 왜 응답이 안 되냐? 남편을 위한 진정한 중보기는 기도, 아내를 위한 기도, 자녀들을 위한 진정한 중보기도는 어디서 시작되느냐? 체휼하는 마음에서부터 시작돼요. 그 연약함을 내가 아파하면서 눈물 흘리면서, 그리고 그 마음을 내가 함께 받아주면서 같은 마음이 되어질 때, 그러면 기도할 때 달라요. 비난하지 않아요. 기도하면서. 중보하면서 비난하시는 분들 많아요. 판단하시는 분들 많고. 이 욥의 친구들은 욥을 위로하는 것 같은데 위로가 전혀 아니에요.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욥의 말을 판단하고 계속 판단하는 말만 합니다. 네가 이래서 잘못했고 너 회개해. 너 회개해. 아주 그냥 욥의 마음을 이렇게 공감하고 아파하는 마음은 없으면서 계속 세 명이서 둘러싸가지고 너 죄인이니까 회개해. 네 자식들 죄를 졌으니까 그런 거야. 너 자식들 죄 때문에 죽었으니까 회개해. 네가 자식 잘못 가르쳤어. 회개해. 회개하라는 권면은요, 다른 사람의 마음을 믿음 안에서 이해하고 공감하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회개하라는 말씀을 선포할 위치가 되었을 때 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 위치가 되지도 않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향해서 회개하셔야 되면 이거는요, 판단이에요. 판단과 권면이 뭐가 다르냐? 권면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그 말을 하도록 기뻐하시는 위치가 된 다음에 하는 거예요. 내 눈에 들보를 없애보지 않은 사람이 다른 사람의 눈에 티끌 있는 거 뽑아줘야 되는데, 아직 내 눈에 들보를 뽑아내보지 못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눈에 티끌 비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거를 없애줄 위치가 안 되는 거예요, 아직은요. 이런 사람은 못 뽑아줘요. 네 눈에 들보부터 먼저 해결해라. 그리고 나서 다른 사람의 눈에 티끌을 뽑는 걸 도와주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순서다. 많은 분들이 중보기도 한다고 본인들은 생각하는데 중보기도 하는 게 아니라 판단기도하고 있고 정죄기도하고 있고 빈정대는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발 이 인간 좀 고쳐달라고 하나님께 그렇게 표현은 안 하지만 정죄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해요. 이 인간 이렇게 살아가지고 뭐 되겠습니까? 중보기도의 시작은 체휼하는 마음에서부터 시작이다. 그래서 병 고치시는 은사를 받으시는 분들은 보통 그 병을 앓고 그 병에 대해서 내가 고통받아봤고 그 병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아는 분들이 보통 이런 경험을 하고 난 다음에 남의 병을 고치는 은사를 보통 주셔요. 한 번도 아파보지 않은 분들이 남의 병을 고치는 은사를 받는 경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공감이 안 돼요. 얼마나 아픈지 이게 공감이 안 된다. 이 욥의 친구들은 내가 너무 힘들어서 내 말이 경솔했습니다 이러면 욥의 마음에 대해서 함께 마음 아파하고 이래야 되는데, 이런 마음은 없이 아니야, 너 그거 갖고 안 돼. 분명히 네가 잘못했으니까 이런 일이 일어난 거잖아. 그거 회개해야 돼. 욥의 죄 때문에 일어난 게 아닌 거예요, 지금 이 일이요.
욥의 친구들이 자신들이 이런 자신들의 죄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내 믿음을 세워가시는 거 아직 한 명도 경험해 보지 못했어요. 욥의 친구들은요, 이런 믿음의 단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욥에게 일어난 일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저는 우리 교회에 일어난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 여러분의 지금 경험과 판단으로 판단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 우리 교회 세워가세요. 하나님 우리 교회 기뻐하시는 일을 이루실 거예요. 보십시오. 여러분 눈에, 제가 우리 성도들 눈에 보게 해달라고 제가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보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 무너진 것 같죠? 안 무너져요. 하나님께서 세워가시는데 사람의 생각하고 하나님 인도하심하고 달라요. 인간적인 판단으로 판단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예배 받으실 거예요. 우리 교회 세우실 거예요. 우리 교회요, 우리 교회 통해서 영광 받으실 거예요. 이 믿음 가운데서 저는 우리 교회에 믿음으로 붙어 계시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체험하게 될 거고 믿음이 자라게 될 거고, 우리 교회 저는 우연이 아니다. 남편들 돌아올 겁니다. 남편들이요. 제가 어떤 분한테 얘기한 거 있거든요. 우리 교회 붙어 계시라. 내 남편 위해서 기도하겠다. 저는 떠나셨는데 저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건 뭐 하나님께서 붙어 계셨으면, 순종해서 붙어 계셨으면 남편이 분명 돌아왔을 것이다. 저는 우리 교회 남편들 순종해서 기도하시고 눈물 뿌려 기도하시면 안 믿는 남편들 돌아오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기도하는 소원을 주신다는 자체가 하나님께서 일하시겠다는 뜻이거든요. 우리 교회 예배, 이전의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세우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걸 위해서 소원으로 기도하게 하셨거든요. 그러면 이전의 예배, 물론 예배지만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는 아니었거든요. 우리 교회에 하나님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를 세우실 것이다. 지금 너무 연약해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 교회 청년들, 학생들 하나님 세우시는 거 보게 하실 겁니다. 제가 제 맘대로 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지금 인간의 눈으로 보면 바닥까지 내려가는 것 같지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거기에서부터 다시 시작하시고 다시 세워가시는 일들 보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순종하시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 분명히 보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기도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저의 지혜와 저의 생각으로부터 나와서 하는 거 아니에요.
목사님의 생각에서 나온 거라면 여러분 반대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건 저도 거역하면 안 되고 저도 반대하면 안 되고 저도 하나님께 순종해야 돼요. 제가 계획한 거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아니라 그러면 오랫동안 계획한 거라도 다 내려놔야 돼요. 물질에 손해봐도요, 내려놔야 돼요. 이거 하나님 뜻이 아니면. 제가 이거 하나님 뜻에 순종하려고 그러면 이게 물질에 손해 많이 보는데 손해 보세요. 손해가 큰데요. 큰 손해 보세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할 때 큰 손해 보는 거 더 채워주세요. 하나님 그렇게 일하시는 분이에요. 이 욥의 친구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욥을 권면하려고 했다면 욥을 위해서 진정으로 기도부터 했을 거예요. 기도는 안 하고 정죄만 해요. 그리고 욥을 위로해야 될 게 먼저였어요. 격려하고. 지금 본인들은 욥에게 회개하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전할 위치가 아니었던 거예요. 우리도 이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 5절에 보면 들나귀가 풀이 있으면 어찌 울겠으며 소가 꼴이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소가 풀이 있으면 뭐 음메 하면서 울 필요가 없다. 내가 내 삶에 기쁨이 하나 없고 소망이 하나도 없고 나는 그렇게 지금 나는 너무나 절망스럽고 기도할 힘도 없다. 기도할 힘이 없다 하면 그래 우리 같이 기도해 줄게 이래야 되는데 그래도 기도해야지 마 이러면서 이거는 꼭 기도를 격려하는 것 같지만 이거는 판단하는 거잖아요. 들나귀가 풀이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 지금 내게 자식들도 다 죽었어요. 삶의 소망이 없다 지금 내가. 왜냐하면 욥 자신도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데 내가 기도의 소원을 하나님께 올려드린들 지금 내가 하나님께 진노를 받아서 이런 고통을 겪고 있는데 내가 하나님께 지금 기도한다고 하나님이 들으시겠느냐. 기도할 이 소원조차도 낙심이 되는 상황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런 것도 욥에게 허락하셔서 우리의 인생의 상황 속에서 기도할 힘조차 잃어버린 이런 모든 상황 속에서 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격려를 받기 원하시는 거예요. 욥에게 일어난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욥을 본을 삼으셔서 내 삶에 정말 기도할 힘이 없고 아무 소망이 없는 것 같고 되어질 것 같지 않고 이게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욥을 통해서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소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 저는 정말 밑바닥까지 내려왔고 아무 소원이 없어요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거기서부터 시작하신다. 땅 끝에 가서 저 멀리 가장 끝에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멀리 가 있는 땅 끝에 가 있을지라도 거기서부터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 하나님께 소원을 두는 자를 이끌어 오시는 분 하나님이시거든요. 땅 끝에서부터.
내 8절에 보면 나의 간구를 누가 들어줄 것이며 나의 소원을 하나님이 허락하시겠냐. 그러나 하나님은 욥을 다시 회복시키셔서 기도하게 하시고 소원하게 하시고 욥을 결국은요 자녀들도 다시 허락하시고 물질도 허락하시고 복되게 하셨어요. 기복신앙이 아니에요, 이건요. 하나님이 욥을 수치스럽게 하지 않으셨어요. 결국은요 다시 영광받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을 어떻게 다시 회복시키시는지, 지금 당장은 모든 거 다 잃어버린 것 같은데 하나님은 하나님께 순종하면 다 잃어버린 것보다 오히려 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들로 채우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이 욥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기도해도 소용없을 것 같을 때 아닙니다. 욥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 기도해도 소용없을 때란 없다. 기도해도 소용없을 절망의 순간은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나를 멸하시기를 기뻐하사 하나님이 그의 손을 들어 나를 끊어버리실 것이라. 이 구절 말씀 뭐냐면 하나님 나 죽였으면 좋겠습니다. 이 정도로 너무 힘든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아, 죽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 아, 믿는 사람이 어떻게 그런 말 합니까? 이렇게 먼저 하기보다 그 믿음의 연약함, 또 그 마음의 토로가 나오는 그 삶의 고단함, 그런 것들을 먼저 내가 공감하면서 그 영혼을 위해서 공감할 줄 알아야 그 사람을 위해서 진정으로 기도하기 시작할 수 있다. 우리에게 이것이 필요합니다. 욥의 친구들이 제일 먼저 해야 됐던 거, 공감하면서 같이 중보기도하는 것, 그리고 이 상황 속에서 욥을 세워주는 믿음의 말로 격려할 줄 아는 것, 이런 것이 먼저였어야 되는데 이들은 이런 것은 전혀 없이 그냥 욥을 가운데다 몰아넣고 코너에 몰아넣고 그냥 계속 다그치고 힘들게만 한 거예요. 욥은 토로합니다. 12절에 보면 11절, 내가 무슨 기력이 있기에 기다리겠냐. 기다릴 힘도 없다. 너희들은 나보고 하나님 좋은 때 다 주시고 참고 기다려라 하는데 나 지금 기다릴 힘이 없다. 나의 살이 어찌 노쇠겠느냐. 지금 온데 다 터졌잖아요. 온몸에 완전히 종기 나고 터지고 고름 나오고 막 이런 상태인데 내 살이 어찌 노쇠겠느냐. 나 연약하다. 나 연약하다 하는데 계속 다그치는 거예요. 이거는요, 정의로운 것도 아니고 사랑도 아닙니다. 나의 도움이 내 속에 없지 아니하냐. 나의 능력이 내게서 쫓겨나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기도할 힘도 없다. 버틸 힘도 없다. 이럴 때는요, 함께 공감하면서 이거 안아주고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달라고. 이런 중보의 마음이 필요하다. 말씀을 맺습니다. 욥의 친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우리도 얼마든지 이런 모습입니다. 우리도요. 가족들에게도 그럴 수 있고, 교우들에게도 그럴 수 있고, 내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럴 수 있다. 어제 이제 저랑 친한 목사님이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요즘 굉장히 마음이 어렵거든요. 전화를 해서 이제 아들이 이제 큰아들, 둘째 아들, 아들이 둘인데 둘 다 이제 첫째 아들은 임용고시가 됐고 한 번 떨어졌다가 임용고시 됐어요. 둘째 아들도 이제 한 번 떨어졌다가 임용고시가 이제 된 거예요. 시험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데 벌써 이제 전화가 온 거 보니까 합격했나 보다 하고 이제 전화를 받았는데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기쁜 거예요. 잘 돼서 기쁜 거예요. 저는 저희 형제들도 저한테 이렇게 뭐 합격했다고 전화하는데 사실은 저는 어떤 생각이냐면, 아우, 하나님께서 예전에 어려웠던 우리 형제들 가정에 참 그래도 다 믿음의 복을 주셨고 은혜를 베푸셨구나. 자녀들 때에 하나님께서 아버지들 부모의 때보다 더 많은 은혜를 베푸셨구나. 이런 것들을 저는 바라보면서 감사하는 마음이 들었거든요. 그 목사님 얘기를 들으면서도 감사하다. 이런 어려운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하나님께서 절망하지 않도록 지켜주시는구나. 필요를 채워주시는구나. 그런 마음이 들면서 함께 기뻐하는 마음으로 기뻐해 줬습니다. 너무 감사하다고, 나도. 형, 너무 감사하다고. 우리는 극심한 고통 가운데서 이 욥을 통해서, 친구들을 통해서 우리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고, 이 말씀 속에서의 욥의 모습을 통해서 누군가 나에게 이렇게 오해하고 이해하지 못해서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겠죠. 그럴 때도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과도하게 반응할 것이 아니라, 그렇지, 나도 저 사람들의 위치에 있었으면 나도 얼마든지 그랬을 수 있다, 이런 마음을 갖고 욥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인내하는 마음과 긍휼한 마음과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마음을 하나님 우리에게 배우게 하신다.
정말 밑바닥까지 내려간 이 욥을, 욥처럼 내려가신 분이 없어요. 이 밑바닥까지 내려간 욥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도 다시 일으키시고 거기에서 시작하시고 거기에서부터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것을 반드시 보게 하신다. 여러분의 삶에 이런 은혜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날마다 나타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